자동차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잊어버리세요. 다음 혁명은 도로 위가 아닌 하늘에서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접이식 비행 기계와 고급 에어 택시부터 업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중국의 놀랍도록 저렴한 하늘 자동차까지 미래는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다가왔습니다. 이 놀라운 신교통수단은 교통체증을 이륙장으로, 고속도로를 하늘길로 바꾸고 있습니다. 곧 여러분의 마음을 놀라게 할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될 테니 안전벨트를 매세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몇 가지 긍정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사월 한 달 동안 이 회사는 블랙버드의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아직 축소형 모델이지만 상업적 잠재력과 과학적 진보 측면에서 그 의미는 매우 큽니다. 이는 사이클로로터를 사용하여 상승하는 세계 최초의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입니다. 저기 보이는 커다란 원통이 보이시나요? 실린더의 외부 표면은 주변 기류에 지속적으로 적응하는 이동식 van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힘을 축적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기존의 회전 블레이드와 달리 사이클로로터는 거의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삼백육십 도 전 방향에 걸쳐 추력을 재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블랙버드는 까다로운 대기 조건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제공하며 이 기술의 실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사이클로테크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생산 가능한 버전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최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이인승 차량으로 대중 소비자보다는 엘리트 개인 소유자를 타깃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전진 비행으로 원활하게 전환하는데 성공한 세계 최초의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인 캐버라이트 엑스 세븐을 개발한 엔지니어들에게 최고의 연계가 돌아갔습니다. 접이식 날개 안에는 멀티콥터나 헬리콥터처럼 수직 상승을 가능하게 하는 열네 개의 팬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고공에 오르면 팬이 사라져 일반 고정익 항공기처럼 날개가 작동합니다. 그런 다음 비행기는 후방에 장착된 프로펠러와 결합된 터보프롭 엔진을 사용하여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혁신적인 설정 덕분에 최고 속도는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팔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여섯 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기존 헬리콥터보다 약 삼십 퍼센트 낮은 운영 비용을 제공합니다. 현재 카보라이트 엑스 세븐은 사람이 직접 조종하는 본격적인 데모 유닛의 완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 가격은 이미 미화 오백만 달러로 공개되었습니다.
클라인 비전의 엔지니어들은 이와는 대조적으로 놀라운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내연기관 모터로 구동되는 클라인 비전의 비행 자동차가 본격적인 생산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매년 백 대의 비행 자동차를 제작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초기 모델을 시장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성과가 특히 주목할 만한 이유는 클라인 비전 팀은 단 일곱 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훨씬 더 큰 규모의 업계 리더들의 제품과 경쟁할 수 있는 차량을 개발해냈다는 점입니다. 클라인 비전의 이 세대 에어카는 단 팔십 초 만에 전환이 가능하고 지상속도 시속 이백일 킬로미터, 공중속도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비행 가능 거리는 천칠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하지만 가격은 미화 팔십만 달러, 한화 약 팔억 원부터 시작하는 고가입니다. 피트 비토와 칼라 살라프는 공상 과학 소설 속 미래를 향한 대담한 도약을 위해 수직 이착륙을 위해 설계된 세련된 삼 인승 비행 자동차 레오쿠페를 선보였습니다. 전기 제트 터빈으로 구동되는 이 자동차는 혁신과 실용성을 겸비하고 있으며 도시의 이동성을 변화시키기 위해 이천이십 년에 출시되었습니다. 비행기보다 전기차를 더 닮은 레오쿠페는 두 대가 주차할 수 있는 차고에 들어갈 수 있어 도심용으로 적합합니다. 안전성과 효율성을 위해 방위고등연구계획국의 지원을 받은 추진 장치가 포함된 순수 전기 시스템입니다. 미니멀한 실내에는 반자율 제어와 오 세대 무선 연결 기능을 갖춘 삼 인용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속 이백오십 마일에 달하며 완전 충전 시 한 시간 이상 비행할 수 있습니다. 개인용, 택시, 응급 상황 및 외딴 지역의 이상적인 이 비행기는 Electric Jet Aircraft의 제텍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로부터 혁신성을 인정받은 리오플라이트는 엘엑스 원 유인 알파 모델을 비롯한 프로토타입을 빠르게 개발하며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현실화되는 더 깨끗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베이 개발자들은 차량을 두 부분으로 나누도록 설계하여 색다른 접근 방식을 취했습니다. 아래쪽은 로우 프로파일 소형 자동차와 비슷하고 위쪽은 대형 드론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고브는 이천이십칠 년쯤이면 집 앞에 도착해 하늘로 날아오를 것입니다. 개발자들은 이미 중국 내 상업용 항공 운항을 위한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았으며 주요 대도시 지역을 연결하는 데 고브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주요 사양은 대략 이백 킬로미터의 항속거리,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시속 이동 속도, 전적으로 전기 추진, 수직 이착륙 기능 등입니다. 고브에 탑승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스위치블레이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고속도로가 타이어 아래의 포장도로에 국한되지 않고 위에 야외로 확장된다면 어떨까요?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비행장에 도착한 후 삼 분 만에 차량이 날개를 펴고 하늘로 올라가 최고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에 도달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꿈이 아니라 이천 건 이상의 예약이 확정된 실제 기계입니다. 그 이름은 스위치블레이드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지상과 공중을 오가며 칠백이십사 킬로미터의 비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예상 판매 가격은 십칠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칠천만 원이며 내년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도로니 에이치 원 엑스는 이천이십육 년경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의 목표는 퍼스널 모빌리티에 대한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을 이용하면 지각을 핑계로 고용주에게 핑계를 대거나 갑작스러운 외근을 거절하는 일이 거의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도로니 에이치 원 엑스는 시속 백구십삼 킬로미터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으며 한 번 에너지 주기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작이 간단하다는 점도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비행법을 배우려면 오십 시간의 교육 세션만 거치면 됩니다. 이 전기 수직 이착륙 모델은 이미 미국 연방항공청으로부터 운항 안전 승인을 받았으며 삼십오만 달러의 비용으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도시교통의 향상을 목표로 하는 두 가지 전기 수직 이착륙 차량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볼로시티는 두 명의 탑승자를 위해 제작된 공중 택시입니다. 최대 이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이동하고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도시 지역에서는 더 넓은 공간의 두 번째 전기 수직 이착륙 모델인 볼로리전, 볼로리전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버전은 네 명의 승객이 탑승할 수 있으며 최대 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비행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소형 택시를 능가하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제조업체는 볼로리전을 도심과 인근 주거지역을 연결하는 원활한 대중교통 솔루션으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씨이에스에서 전기수직 이착륙 에어캐빈 슈퍼날 에스에이투를 선보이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세련된 외관을 넘어 최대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도 인상적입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는 데 걸리는 시간보다 더 빠르게 도심 비즈니스 지구에서 주요 공항까지 승객을 수송할 수 있습니다. 일 회 충전 주행 거리가 육십오 킬로미터에 달해 도심과 교외 지역 간 단거리 이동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현재 슈퍼날 에스에이투는 아직 프로토타입 개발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피보탈의 전기 수직 이착륙 차량 개발이 더욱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들은 초기 오 대를 구매자에게 인도했고 팔 대의 개발 모델을 미 공군에 제공하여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는 중요한 시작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볼 때 이 항공기는 시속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연속 속도와 완전 충전 시 육십사 킬로미터의 주행 능력을 갖춘 전기 동력 항공기입니다. 또한 수륙양용 프레임 덕분에 포장도로, 눈, 얼어붙은 표면, 심지어 수중 환경에서도 이륙할 수 있는 등 발사 표면에 대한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엔트리 레벨 버전은 미화 십구만 달러의 가격표를 달고 있습니다. 이 미래형 에어택시는 도시 이동성의 규칙을 완전히 바꾸어 교통체증 위로 떠오르며 목적지에 훨씬 빠르게 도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이브리드 전기 시스템 덕분에 힘과 친환경성을 겸비했으며 넓은 기내에는 승객 네 명과 조종사 한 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는 한 시간 만에 최대 백, 백사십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적절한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 전기 항공 택시는 조종사와 네 명의 승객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최대 시속 이백 킬로미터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주요 장점은 비행 중 소음이 없어 빠르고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통수단은 항공여행을 일상적인 현실로 바꾸어 도시 이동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그냥 달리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도로 위에 떠있는 자동차를 상상해보세요. 바퀴도 없게, 바퀴도 없고 기존의 이동 방향도 없습니다. 수은 방울처럼 어느 방향으로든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기 부상 덕분에 가능하지만 이러한 운송수단을 위해서는 특수 트랙을 만들어야 합니다. 현재 프로토타입은 중국에서만 만들어졌지만 이 아이디어가 현실화된다면 기존 교통수단의 세계는 완전히 뒤집힐 것입니다. 하늘은 더 이상 한계가 아니라 다음 개척지입니다. 비행 자동차는 매번 획기적인 발전을 거듭하면서 거리, 속도, 자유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꾸며 공상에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 응급 서비스, 순수한 혁신 등 모빌리티의 미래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경이로움 중 어떤 것이 교통체증을 뚫고 여러분을 데려다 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좋아요, 공유, 구독을 통해 내일을 재정의하는 더 많은 첨단 기술을 만나보세요.